우진이의 현재 치아 개수를 맞춰보겠습니다. 바로 되셨네요. 12개 나왔습니다. 10개, 8개, 8개. 자, 정답은요, 12개입니다. 네, 12개 처음에 바로 맞춰주셨습니다. 우리 선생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치아 개수를 사실 이렇게 바로 맞추기가 쉽지 않았을 텐데 어떻게 아셨어요? 12개인 걸?
찍었어요.
찍었는데 12개인 걸 바로 알았어요. 우진이랑 관계는 어떻게 되십니까? 그냥 길 가다가 그냥 오신 거예요? 아, 저기 돌잔치 하나보다 밥이나 먹어야지 하고 왔는데 12개 맞추면 정말 신기한 거예요. 그냥 모르는 사람도 비슷하게 개수를 어떻게 바로 맞춰? 농담이고, 가장 큰 액수를 결제하신 분, 그분께 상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161만 2,155원.
161만 원이 나왔는데 혹시 저거보다 더 비싼 금액을 결제하신 분 찾았습니다. 161만 원. 오, 현재까지 안 나오고 있어요. 오. 아니, 그러면은 161만 원을 어디에 결제하셨나요? 인쇄물. 선생님 혼자 오셨어요? 사모님 같이 오신 거예요? 아, 우리 아들만 같이 왔구나. 만약에 아들이 아니라 혼자만 왔었으면 솔직하게 말씀을 하셨을 거예요. 근데 혹시나 아들이 일러 바칠까봐 인쇄물이라고 거짓말, 농담이고, 농담이고. 161만 2,155원 없습니까? 5초 세겠습니다. 163만 9천원. 163만 9천원보다 더 위에 혹시 없습니까? 또 있어!
181만 6천원.
어디에 그렇게 돈을 쓰시는 겁니까? 자, 180만 원어치 나왔고요. 5초 세겠습니다. 5, 4, 3, 2, 1. 자, 우리 180만 원어치 금목걸이 선생님 다시 한번 모시겠습니다. 남자는 근성입니다. 지지 않고 역경을 이겨내면 반드시 상을 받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진짜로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네.